내가 사서 말랐지. 아이씨, 안 열려. 아이씨. 아. 아이씨. 왜 안 열리냐? 안 열려. 아우. 따기 힘들어. 조심해, 손 다쳐.
아우, 이빨 다 망가졌다 이거.
어디서 안 따져. 오, 불굴의 엄마. 이것도 따.
먹고 살려면 따야지. 그러면 안 먹고 살. 안 먹을 수 있어.
어머. 딴다, 따. 아유, 게장 한번 먹기 힘들다. 오늘 왜 이래?
어휴, 힘들어 진짜.
됐다. 아유.
주워야지. 그냥 놓고 그런 거 하면 뭘 거야.
하나는 이 안에 있지. 아이씨. 우와. 실링이 엄청 빡세다. 오, 게장.
게장을 여기다가 크다. 장갑으로 꺼낼 거야.
칼로 또 쪼사야 되겠다.
왜 쪼사? 왜 쪼사?
그 먹으려면 불편하잖아. 한 서너 개만 꺼내. 많이 꺼내지 말고. 다 먹지도 못하고 그저 걸어놓으면 저거 해.
정거리 다 먹을 참 뭐지? 자기가 어떻게 알아?
야, 한 세 개만 꺼내.
왜? 왜?
다 먹지도 못하고 꺼내놓으면 그냥 저거 해서 안 돼.
아니, 엄마 혼자 먹냐?
혼자 먹든 둘이 먹든 많이 먹지도 못해.
왜?
그 난 꺼내놔놓고 먹지도 못하면 여놓을 데도 없고 그 안 좋은 거야.
뭘 안 줘?
몇 개 되지도 않구만.
걱정도 팔자다. 걱정도 팔자요. 걱정을 하지 마소. 맛있겠다. 아이고, 따기 힘들다.
그냥 그러면 되지. 비꼬긴 뭘 비꼬하고 그러고.
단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안 좋아할 수도 있고.
비꼬 만들어서 먹어도.
좀 시끄러워.
엄마도 할 수 있는 말이야.
조용하게 뭐 딸 수도 없고 시끄럽다.
엄마 나 단 거 먹으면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서도 단 거 막 제일 좋아하잖아.
단 거 먹으면 뭐 어떻게 뭐 어떻게라니? 단 거 먹으면 뭐 어떻게 어떻게 해?
뭐 어떻다고 하면서도 니는 단 거 좋아하잖아.
단 거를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좋아한다고 내가? 아, 엄마 나하고 내가 다 한다니까 왜 엄마가 다 자꾸 그래. 어디 어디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 그리고
아유 어느 천년에 해. 그래가지고 그만 꺼내. 다 먹지도 못하고 꺼내놓으면 지저분하기만 해.
아우 씨.
저씨.
아유,
안 채놔놓고는 먹으라 그러나 밥 먹어 빨리 와 밥 먹어 그러놔놓고 또 먹는다고 또 먹는다고 또 뭐라 하네.
찍어야 먹지. 그러면 눈치가 있어야지.
아이고 꼴값 떨어요. 눈치 같아서는.
뭘 꼴까고 떨어. 빨리 먹어. 다시 하지 말고. 아유, 짜증나.
아유 뭐가 안 맞아요 아주 진짜.
엄마가 안 맞아. 응? 자기 돈만 그렇게 아깝게 생각하지. 어?
땅콩이 났네, 이게 나네. 땅콩 분태를 좀 했어야 되나? 이거라면 안 보이고, 잘 안 보이고. 맵다. 그러고 보니까 엄마는 간장게장을 못 담궈. 자주 오는데. 지난번에 담그다가 실패했잖아.
아니야. 이제 거의 안 먹어가지고 그래.
<laughs>
담가놓고 이틀 전에 먹어야 되는데 모르고 안 열어봐서 그냥 사가버렸잖아.
우린 맨날 이렇게 사 먹어야 돼. 집에서 게장 게사다가 사 먹을 수는 없는 거야.
뭐 그때부터 안 담았지. 나 큰 건 잘라 먹기 싫어가 조그만한 게 더 낫더라.
조그만 거잖아.
조그만한 거 왜, 저 조그만한 개미 같은 거 있잖아. 그게 더 맛있어.
돌게. 먹을 거 없어.
근데 그게 바삭바삭 깨물으면 오히려 오독거리고 더 맛있어. 그게.
엄마는 참 희한해. 이거 다 못 먹을 줄 알고.
다 못 먹어, 잘못하면. 이런 걸 먹다 남겨놓으면 안 좋은 거예요. 빨리빨리 다 먹으려면 먹을 만치 꺼내야지.
난 풍성하게 먹는 게 좋아. 다 안 먹어도 돼. 풍성하게 해놓고
다 먹어도 못할 수 없지만.
먹다가, 응? 어제도 그래서 다 담아놓으면 되지.
다음은 가정치 마지.
응, 곽김치야. 내일 먹으면 되지. 근데 풍성하게 차려놔야 맛있는 거야. 옛날에 먹은 간장게장 생각나? 맛이? 응. 기억 안 나지? 아, 간장게장 먹기 힘들다. 간장 괜찮네. 이거 알 들어간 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응?
아무나 먹어.
나 이거 먹을게. 알 들은 거 먹어. 알도 알 들었네.
차라리 엄마 먹는 거 찍는 게 훨씬 낫겠다. 왜 갑자기 잘 먹냐?
점심 안 먹어서 배가 고프잖아 이제. 먹을 테니까 먹어야지.
확실히 엄마는 굶어야 돼. 그래야 잘 먹지. 확실히 굶어야 돼. 엄마 배에서 쪼르쪼르 소리 나야지. 진정해. 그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먹어야 불쌍하다. 엄마의 위장들이 불쌍해. 밥을 줄 때 됐는데 안 준다고 일만 시키고.
엄마 가보잖아.
갖고 가서 먹어. 근데 뭐 다 먹는 거를 뭐 냉겨?
그러니까 더 놓을까 봐 엄마가 뭐라 한 거야.
이 정도는 넣어야지.
하나에 한 조각씩만 먹으면 되지 뭐. 몇 조각씩 먹어.
뭘 하나에 한 조각씩 먹어. 그럼 먹지 마 그러면. 난 하나에 한 조각씩 못 먹어. 엄마 하나에 한 조각씩 먹으라면 먹지 마 그럼. 말리는 소리 해야지. 봐봐.
많이 나누면 다 못 먹을까 봐 엄마 그러지.
에휴. 다 먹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참. 아니 그렇게 잘 먹으면서 못 먹는 사람이냐고.
그 원래 게장집에는 빨간 고추, 파란 고추 같이 넣어주네. 없어갖고. 갖고 가서 먹어. 저 많아. 애끼지 말고 먹어. 이거 먹고 또 먹고 싶으면 또 시키면 돼, 또 와. 다 먹어. 아낌없이 먹어.
얼마씩 시켰는데 이게?
응?
얼마씩 시켰다?
25,000원이야. 홈쇼핑이 너무 늦게 와.
이건 어디서 시킨 건데?
있어, 그런 데가. 있어, 그런데.
아우, 짜다.
짜?
응.
간장이니까 계속 먹으면 짜지. 내가 엄마를 몰라. 해산물 잔뜩 좋아하는. 엄마하고 나하고 해산물 잔뜩 좋아해가지고. 비싸서 그렇지. 냉길 일이 없잖아. 근데 난 이 양념게장 말고 우리 이모 양념게장이 더 맛있다. 여기다 마늘을 좀 넣어야겠다. 다진 마늘.
마늘이 원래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이모 양념게장.
근데 이모한테 해달라 그러면 돈 줘야 돼. 미안해서 그냥 시켜먹어.
여기서 돈 주는 거 거기 돈 주는 게 더 낫지.
이렇게 대량으로 만든 거랑 개인으로 사서 하는 거랑 가격이 달라.
그렇지.
여기는 꽃게잡이한테 말이 돼 있을 거 아니야, 계획을. 알아보니까 여기 비싸던데? 저기 한민시장에 1kg에 3만 몇천 원인가 그러던데?
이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적당히 먹어야지.
그래, 엄마 적당히 먹어. 난 많이 먹을게.
많이 먹으면 몸에도 위험 생겨.
아, 너는 많이 먹을 테니까. 진짜 그만 먹어, 그럼. 그만 먹는다는 사람이 찾아. 아, 매워.
몇 먹어 먹어.
매워. 아휴. 엄마는 우리가 먹는 양을 모르나 봐. 딸랑 3개 넣고, 3개 넣고 그게 돼? 또 갖고 가서 먹겠지? 이렇게 먹으니까 딱 됐지. 나는 더 꺼내 먹는데.
몇 개 났어? 세 개 났잖아.
뭘? 어?
세 개 났잖아.
뭘 3개야?
응.
5개, 5개야. 이렇게 잘 먹으면서 뭔 3개를 나. 웃긴 양반이네.
엄마 혼자 다 먹었네.
거봐! 다 드시면서 뭐? 많아? 아유. 엄마 한 이틀 굶으면 저거 하루에 다 먹어. 알아? 내가 그건 몰라.
그리고 하루씩 한 끼씩 굶어서 밥을 먹으니까 밥맛이 더 좋아.
응.
근데 맨날 같이 먹으면은 밥맛이 없어. 점심에는 굶어도
그거를 응? 이거 먹고 저거 먹고 바꿔봐.
응.
입맛이 싹 돌지.
싫어. 엄마는 밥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아니야. 가만 생각하니까 일하는 데서 맨날 밥 먹지. 아침 점심에는
일하는 데는 당연히 밥을 줘야지 먹지. 밥 안 줬는데 그렇다. 당연히 밥 줘야지. 이 시키면 밥도 안 줘. 응?
밥을 좀 낮게 먹어. 근데 저녁에는 밥 한 숟가락밖에 안 먹어.
엄마가 조금밖에 안 먹으니까 내가 먹는 게 더 많아 보이는 거야. 그걸 생각을 해야지. 그렇게 잘 먹으면서 뭐? 많아? 냉겨? 더 갖고 와, 먹어.
됐어. 먹어도 돼.
길 가는 강아지가 웃겠다. 좀 솔직해져. 그리고 냉기면 어때? 쌍심시킬 일이냐고 이게.
네가 쌍좀 지키니까 그지.
엄마가 먼저 쌍심시켰잖아.
짜증을 내고 네가 그러지 내가 그러냐?
엄마가 먼저 쌍심시켰잖아.
그러면은 냉기면 엄마 냉기더라도 그냥 먹으면 돼. 그러면 되겠네. 그거 가지고 따타타타타타타타.
아니 글쎄, 응? 모자란 거보단 낫지. 어디 가? 그리고?
가는 게 아니라 냉겨가지고 이거를 저기 다 내놓으면 안 좋다 이 말이야. 뭐든지 반찬이.
중요한 건 그렇게 되지도 않아. 이거 저거로 봐봐. 이걸 저거로 되냐고. 다 먹었어. 이걸 저거로 되냐고 이게. 제발 냉겼으면 좋겠다.
그러면 냉긴다 이 말이야.
안 냉겼잖아.
안 냉기라고 엄마가 먹는 거요.
그래, 그거요.
억지로라도 먹여야지. 엄마가 안 먹잖아. 고상해가지고. 고상한 척 그만해. 잘만 먹어는 무슨. 뭐? 잘만 먹어. 참. 고상한 척 그만 좀 해, 제발.
저 괜히 퍼줬네. 퍼주지 마. 먹지도 않아.
아니, 말 그대로 국인데 입가심 하면 먹어야지. 뭘. 퍼주지 마. 이게 또 내일 먹으려고 묻혀놨지. 양념 내일 먹으려고. 우리 엄마는 참 희한해. 하여튼. 내 핑계는 오지게 챙겨. 다 먹으면서.
엄마가 잔소리하니까 그것도 그렇게 챙기지. 안 그러면 더 많이 챙겨, 니는.
그럼 더 많이 먹지, 그뭐. 밥 한 공기에다가, 응? 5개, 6개 먹지, 그뭐.
아이고.
인당 5개는 먹어야 되는 거야. 알았어?
몇 개인데 저게? 액수가?
뭐가?
개수가?
개수 안 셌는데? 개수 세야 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몇 개인가 물어보는 거지 뭐.
근데 다 좋은데 있잖아. 감칠맛이 좀 떨어진다.
왜?
지난번에 게장 먹었던 거랑 맛이 <coughs> 차원이 달라.
사원이다. 이게 감칠이 더 있어?
아니, 그게 더 맛있어.
그게?
응.
나는 모르겠는데. 그거는 이거는.
거기에는 가다랑이 포, 뭐, 감칠맛이 더 나. 그 일본식 게장이라. 근데 이거는 싸니까. 근데 내가 그분 방송할 때 한 통 더 준다 해가지고 시킬라 하다가 안 했지.
얼만데 걔는?
57,000원.
비싸네 그냥. 반찬 밥도 없이 그냥 그래가지고 버저버저 깨우는 뭔가에 짠 걸?
하나도 안 짠데.
엄마가 하도 뭐라 하니까 내가 안 못 먹는 척 뭐하는 척 하네. 간장게장 내가 밥 4그릇은 다 먹어. 그리고 4그릇 못 먹어. 3그릇 밥 먹어. 3그릇 먹어.
세 그릇도 많이 먹는, 두 그릇도 많이 먹는 거야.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간장게장, 양념게장. 아이고, 우리 모녀지간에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아도 이 음식 앞에서는 조용하게 잘 먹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아줌마 풍성하게 잘 먹어요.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자님들.